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월 일일 금요일이고요. 사순절 이십칠 일째를 맞이하였습니다. 우리 기도하시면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사월 일일 초하루입니다. 첫 시간을 이렇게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사월 한 달을 주님 손에 의탁하오니 저희들의 영혼과 자녀와 가정과 일터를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능력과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사 특별히 사월 한 달간 오직 주님의 인도하시는 뜻에 순종하고 또 주님의 강권적인 은혜 아래 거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은 빛을 바라보고 빛을 향해 살게 하시고 어려운 세상 힘들게 살지만은 부어주시는 능력과 은혜와 사랑을 힘입어 오늘도 감사하며 살게 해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하고 경제적 어려움으로 자녀의 문제와 삶에 닥쳐있는 어려움으로 이 새벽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울부짖고 기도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주님의 능력을 구하고 있는 자녀들에게 주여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고 깨닫고 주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하고 바로 들을 수 있게 하시고 기록된 말씀을 상고하는 중에 성령 안에서 내게 들리는 귀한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가다가 시골에서 올라오고 있던 구레네 사람 시몬을 붙잡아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하고 예수를 뒤따라 가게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여자들이 큰 무리를 이루어 예수를 따라갔습니다. 여자들은 예수에 대해 슬퍼하며 통곡했습니다. 예수께서는 뒤돌아서 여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로 인해 울지 말고 너희 자신과 너희 자녀들을 위해 울라. 보라, 너희가 임신하지 못하는 여인과 한 번도 아기를 갖지 못한 태와 한 번도 젖을 먹이지 못한 가슴은 복이 있다라고 말할 때가 곧 올 것이다. 그때 사람들이 산에다 대고 우리 위에 무너져 내려라 라고 하며 언덕에다 대고 우리를 덮어버려라 라고 할 것이다. 나무가 푸를 때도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데 하물며 나무가 마를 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겠느냐. 아멘. 이 어린 아기들은요, 보통 세 가지 이유로 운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배고플 때 울고, 두 번째는 기저귀를 갈아달라고 울고, 세 번째는 몸이 어딘가 불편하거나 아플 때 안아달라고 운다고 합니다. 지금의 필요가 만족하지 않을 때 그것을 알리기 위해 어린아이는 우는 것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슬픈 일을 경험하거나 고통을 경험했을 때 울기도 합니다. 또한 가까운 가족과 친구의 죽음에 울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십자가 형장을 향하시는 자신을 바라보고 가슴을 치며 슬퍼하고 통곡하는 여인들에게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로 인해 울지 말고 너희 자신과 너희 자녀들을 위해 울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자신을 위해 슬퍼하는 대신에 도리어 자기 자신들과 가족들을 위해서 애곡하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역사적으로 머지않아 예루살렘에 심판이 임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시점으로부터 사십 년 후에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은 로마 군대에 의해 참혹하게 파괴되지요. 하나님을 배역하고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를 거부한 개인과 공동체가 머지않아 받게 될 준엄한 심판과 그에 수반되는 고통이 얼마나 클지를 생생하게 아셨기 때문에 이를 위하여 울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여인들에게뿐만 아니라 이 시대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로 인해 울지 말고 너희 자신과 너희 자녀들을 위해 울라. 우리 예수님께서 기대하시는 참된 눈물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아프셨을까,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까만을 생각하면서 슬퍼하고 괴로워하는 모습일까요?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 원하시고 기대하시는 눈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여전히 믿음의 길로 순종의 길로 행하지 못하고 내 중심의 정욕과 세상의 풍조에 밀려 죄악 가운데 허덕이고 있는 우리 자신과 우리 자녀들을 위해 가슴을 치며 온전한 회개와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통곡하며 부르짖어 기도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참된 고난 주간의 모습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가기를 간절히 원하는 자에게 은혜와 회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 끔찍하고 고통스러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다 참아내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를 가장 슬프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눈물 짓게 하며 통곡하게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진심으로 가슴 아파하고 애곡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난 이 사회, 그리고 세상과 크게 다르지 않는 그리스도인들, 나아가 우리 자신과 가족들의 모습은 아닐까요? 여러 다른 일들로 인해 쉽게 슬퍼하고 걱정하며 마음의 짐을 느끼지만 막상 우리 자신의 타협하는 모습에 대해서는 스스로 너무나 무감각한 것은 아닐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말로는 아니라고 하지만 실제 삶으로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멀리하는 우리의 모습은 영적 우상 숭배자가 되어버린 채 자신들의 참상을 깨닫지 못했던 일 세기의 예루살렘 주민들과 같은 것은 아닐까요? 그들처럼 우리 역시 자신들의 비참한 영적인 실상에 대해 너무 무지한 것은 아닌가요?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올 우리 자신과 사회의 영적 우상 숭배와 반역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 쉽게 간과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우리는 무엇을 위해 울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의 영적인 혼란과 실상을 바라보면서 느헤미야처럼 다니엘처럼 우리가 한국교회와 이민교회의 죄악과 연약함을 나의 죄악처럼 여기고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금식하며 애통함으로 회개하며 기도할 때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한국교회와 이민교회 새로운 영적인 새벽을 밝혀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깊이 상고하면서 어, 타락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어둠의 세상에 그 죄악과 우상숭배를 나의 죄인 것처럼 오늘도 여기고 하나님 앞에 이 나라와 민족과 우리 자신을 위해서 회개하며 애통하는 그러한 기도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백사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백사십팔 장 일 절과 이 절 찬양하겠습니다. 영화로운 주 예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세상 부귀 모든 영화 분토만도 못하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께서 죽으실 때 성전 휘장 찢어지어 구원의 길 여심으로 천국 기쁨 주셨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하나님, 이 험악한 세상을 사랑하는 저희들의 삶에는 감당하기에 버겁고 지쳐서 남몰래 흐르는 눈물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삶의 애환으로 고통하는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셨습니다. 오 주님, 이 시간 여러 아픔과 고통으로 가슴을 찢으며 흘리는 귀한 성도들의 눈물을 닦아 주시옵소서. 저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아픔과 고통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위로와 소망 중에 살아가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오늘 주신 말씀처럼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내 자신과 주변의 영적 실상으로 인하여 슬퍼하고 애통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이 사회가 얼마나 잔인하고 악독하며 배반하고 포악하고 무도하며 악독하며 음란하며 더럽고 추악한 짓들이 넘쳐나고 있는 이 세대입니다. 주님, 믿음의 성도들을 깨워 주옵소서. 믿음의 성도들을 일으켜 주옵소서. 예수 십자가의 능력으로 죄악이 넘실대는 이 세상을 십자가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의 교회들로 하여금 세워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한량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날로 타락해져 가고 하나님을 멀리하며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이 어둡고 패역한 시대를 바라보며 오늘도 이 땅의 교회들과 믿음의 성도들이 애통하며 눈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과 가정과 이 땅의 교회들과 일터 위에, 아름다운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